자, 이번 시간에는 플레 4분의 볼리베어 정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떤 식으로 플레이를 하는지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은 이렇게 미드로 달리고 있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근데 지금 제가 알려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이게 윗진영이면 이렇게 일자로 쭉 달려서 여기 있죠. 여기 부시에 숨어 있다가 블루를 뺏어 먹거나, 아니면 아랫진영이라면 이렇게 쭉 달려서 위로 가가지고 숨어 있다가 레드를 뺏어 먹는 그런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좀 뻔한 미드로 가서 뭐 여기서 시야 잡고 이런 것보다는 적이 생각하기 힘든 그런 동선을 짜시는 게 좋아요. 마지막 부분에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고 계속 일단 보도록 할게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자, 여기서 아무 의미가 없어요. 여기 뭐 시야를 잡는 건 좋은데 이런 거는 적한테 아무런 피해를 줄 수가 없어요. 이런 시야를 잡고 심지어 여기 와드를 박는 걸 보여줬기 때문에 이거는 별로 좋지 않은 그런 warding이라 볼 수 있겠죠. 적은 알고 있어요, 여기. 그러면 적은 렌즈로 바꿔 와버리면 이거 먹고 경험치까지 얻어버리는 상황이 발생하니까 전혀 좋지 않은 warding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고, 아, 이거 좋았어요. 스택 쌓아가지고 이렇게 jungling 하는 거, 이거는 굉장히 좋았습니다. 자, 레드 먹고, 자, 람머스가 나타났죠. 자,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그냥 여기서 블루에서 맥을 탁 끊어줬으면 좋았겠죠. 여기 숨어있다가 블루 뺏어 먹고 내 레드 먹고 이런 식으로 했으면, 람머스 같은 경우는 지금 탭을 눌러보면은 CS가 16개였을 텐데 지금 레드, 칼날, 늑대, 블루 먹고 top갱을 찔렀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볼리베어님이 블루만 딱 뺏어 먹고 빠졌어도 람머스 같은 경우에는 어중이 떠중이가 돼버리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조금 아쉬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어요. 그래서 좋습니다. 이거 땄어요. 근데 이제 요릭 텔 있으니까 다시 jungling 좋아요. 그리고 이제 바위게 먹으면 되겠죠. 자, 그리고 어떤 식으로 하나 볼게요. 여기서 자, 이제 집을 가시는데, 자, 람머스 같은 경우에는 아까 CS가 16개였어요. 그죠? 그리고 레벨 3이었어요. 그러면 딱 봐도 지금 16개라는 말은 CS 4개당 정글몹 하나라고 치면은 레드 블루를 달고 있었고, 그러면 나머지 2개가 남죠. CS 8개. 그러면 칼날부리 늑대라는 거를 대충 알 수가 있습니다. 아니면 늑대 두꺼비거나. 그래서 볼리베어님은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서 한번 확인을 해봤어야 됐어요, 정글몹을. 그래서 정글몹이 있으면 빼먹어주고 집타임을 잡았으면 람머스 같은 경우에 이렇게 또 jungling을 하다가 여기 두꺼비가 없으니까 또 맥이 딱 끊기는 그런 동선을 탈 수가 있었겠죠. 그래서 이렇게 적정글의 맥을 딱 끊는 그런 플레이를 한번 해보시는 거를 조금 추천을 드릴게요.
너무 뻔한 동선은 좋지 않습니다. 이런 플레 구간은 좀 생각하기 힘든 그런 플레이를 해야지 쉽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또 플레이가 굉장히 단순하거든요. 그렇게 잘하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풀캠 돌고 이거 top 한번 가봐도 될 것 같죠? 자, 이거는 top을 한번 가봤으면 어땠을까 합니다. 왜냐면 저한테는 좀 공식이 있어요. 내가 풀이 있고 가렌 풀 없죠. 일단 여기서 일단 갱을 한번 갔어야 됐어요. 그리고 가렌 같은 경우에는 피가 반피 이하예요. 반피 이하면 볼리베어 같은 경우에는 웬만하면 잡을 수 있습니다. 특히 지금 집공까지 들었기 때문에 이거는 정글몹을 먹을 게 아니라 이거 한번 찌르고 뭐 차라리 미니언을 좀 받아 먹거나 했으면은 조금 더 도움이 됐겠죠. 이거는 골렘 먹는 거는 살짝 accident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항상 정글몹을 먹을 때는 이렇게 클릭해서 봐야 돼요. 그래서 쟤 반피네? 오케이, 아까 풀 빠지지 않았나? 오케이, 한번 가봐야겠다. 이런 식으로 플레이가 돼야 된다는 거죠. 자, 이거 한번 노려볼만 하지 않았나요? 이거는 왜 안 노렸는지 모르겠는데, 자, 이렇게 지금 쌈 싸먹는 구도가 나왔었잖아요. 지금 바드, 에코 여기 있었고 볼리베어님 위쪽에 있었으니까 초가스 같은 경우에 지금 여기 있는 게 확인이 됐었죠. 그래서 초가스를 먼저 노렸으면 좀 잡을 수 있었겠죠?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바이게. 자, 그리고 계속 jungling만 하고 계신데 이때는 용을 한번 드셔봐도 돼요. 볼리베어 같은 경우에는 용을 굉장히 빠르게 먹을 수 있는 챔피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리고 체력 관리도 굉장히 잘 되거든요. 그래서 4렙이나 5렙 때 한번 용을 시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는 점 아셨으면 좋겠네요. 자, 그래서 늑대 드셔주시고, 자, 커버 봐주시고 좋습니다. 자, 레드 먹고. 자, 여기서 저는 어떤 생각을 항상 하냐면, 오케이, 지금 전령이 나와 있네. top 한번 딱 봐요. 오케이, 가렌 있네. 레드 먹고 top 한번 찌르고 얘 피 뺀 다음에 전령 먹어야겠다 라는 생각이 바로 들어야 됩니다. 아니면 미드 한번 찔러봐도 되죠. 근데 이건 아니죠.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일단은 볼게요.
아이고, 심지어 전령을 람머스가 먹는 상황이 발생을 했네요. 그래서 이분은 4, 5렙 때 오브젝트 챙기는 거, 용 같은 거 챙기는 거, 그 다음에 내가 좀 잘 컸을 때는 갱 한번 찌르고 전령 항상 챙겨주는 거, 그걸 좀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바위게 먹는 것도 좋은데 오브젝트 챙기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람머스가 이거는 먹었다는 거는 좀 말이 안 되는 부분입니다. 이거는. 플레이가 살짝살짝 아쉬워요. 이거는 이렇게 나올 플레이가 아닌데.
전장의
자, 미드 커버 봐주고. 뭐죠? 그리고 E를 먼저 찍는 것보다는 Q를 먼저 찍어주세요. 요즘은 WQE 순으로 찍는 게 조금 더 나아서, 물론 E를 찍는 분도 있습니다만 저는 Q를 조금 선호하는 편이라서 일단 계속 볼게요.
빨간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라인 커버도 굉장히 잘 봐주시고 하신데 jungling도 잘 돌고, 지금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이 볼리베어 같은 경우에는 궁이 있으면 이 포탑 다이브가 굉장히 쉬워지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눌러봤을 거예요, bottom을. 어? 쓰레쉬 반피네? 이거 QE 하고 만약에 얘가 뺀다, 포탑으로 빼면은 거기에 궁 해가지고 우리 팀이랑 잡아내면 되겠다라는 생각이 바로 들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플레이들이 전혀 보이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볼리베어가 궁이 있을 때는 뭔가 플레이를 만들어야 돼요. 이해되죠? 포탑 다이브라던가 뭐 이런 플레이들. 지금 계속 jungling만 하고 있는데 그렇게 썩 좋은 플레이는 아닙니다, 이게.
이거 궁도 빠졌는데 길게 싸울 이유가 없죠, 이거는. 아이고, 이번 거 같은 경우에도 지금 궁이 빠졌었잖아요. 이러면 턴을 이미 써버린 거기 때문에 볼리비어님은 그냥 백핑을 찍고 어차피 top 밀고 있었으니까 뺐으면 됐어요. 이거는 죽어줄 이유가 전혀 없었던 플레이거든요. 굉장히 아쉽네요, 이 플레이도. 지금 실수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죠.
파랑팀 더블 킬.
그러니까 지금 bottom이나 뭐 이런 미드나 뭔가 라인 압박을 주지 않고 갱도 제대로 가지 않아서 지금 아까 정글 아무리 돌아봤자 지금은 이제 안쪽으로 다 파먹히는 거예요. 이건 잡은 것 같죠? 좋아요. 이 초반에 너무 안 좋은 플레이들이 많았기 때문에 지금 게임이 살짝 이상한 흐름으로 가고 있죠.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용 먹었어요. 좋아요.
빨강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블루 먹고. 그러니까 이런 주도적인 플레이를 초반에 많이 했어야 됐는데 지금 좀 하는 게 조금 아쉽긴 해요.
학살 중.
그리고 지금 빨간 강타를 가셨었네요. 이게 빨간 강타 말고 파란 강타를 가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빨간 강타 같은 경우에는 저기 뭐 앨리스라던가 리신이라던가 폭딜이 있는 챔프가 있을 때는 빨간 강타 가주시고요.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웬만하면 파란 강타 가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Q로 다가가서 강타로 이속을 좀 느리게 한 후에 잡아주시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되겠죠.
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레드 드셔주시고.
지금 플레이들이 너무 아쉬운 게 많아요. 일단 jungling만 너무 많이 하셨고 좀 주도적인 플레이가 전혀 없었다는 점. 궁이 있을 때는 웬만하면 다이브 각을 계속해서 봐주셔야 됩니다. 그래도 성장은 굉장히 잘하셨어요. 성장은 정말 잘했고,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가시갑옷을 굳이 첫 템을 이코어로 갈 이유가 있었나 싶기도 하고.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죠. 원딜부터 좋아요. 그 다음에 원딜부터 노려야죠. 그 다음 가까이 있는 거. 아이고, 이건 져버렸네. 이 써주시고 잡을만 하죠? 아이, 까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이고. 그러니까 망갑을 저는 먼저 갔으면 했는데, 망갑 아니면은 뭐 대자연의 힘이나 그 둘 중에 하나를 이코어로 먼저 올려주고 가시갑옷은 나중에 가도 되지 않았나. 흡혈챔이 없잖아요. 지금. 자, 이거 4대5예요. 잘 싸워야 됩니다. 좋아요. 앞라인부터. 아이고, 요릭이 정말 잘 컸네요. 근데 이게 볼리비아님이 잘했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이 부분은. 이거는 볼리비아님이 뭔가 플레이를 만들어야 돼요. 이제부터는. 이렇게 하면은 플레이 벗어나기 힘들어요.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티어를 올리고 싶다고 하시니까 조금 냉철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빨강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그 다음에 바론까지 좋았어요. 이거 이어주는 거 굉장히 좋았습니다.
용남작을 처치했습니다.
초반에 근데 너무 아쉬운 플레이들이 많았어요. 초반에. 각도 많이 보였는데 킬 각도 많이 보였고 다이브 각도 많이 보였고.
도망치는 건 개그.
파랑 팀의 포탑이
이선마를 하셨네. 이선마 하지 마시고 Q선마 하세요. Q선마. 한번 해보세요. 저 믿고.
파랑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이렇게 하고 어차피 바로 먹었으니까 라인 압박하고 끝난 것 같아요.
파랑 팀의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것만 보면은 이해가 잘 안 되실 수 있으니까 제가 볼리베어 그 플레이들이 어떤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 부분은. 이렇게 하고 끝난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일단 보도록 끝내도록 하고, 자, 봐봐요.
파랑 팀의 포탑.
어떻게 했어야 됐냐면 이렇게 쭉 달려요. 달려가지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렇게 숨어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다이아에서도 다 통하거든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숨어 있다가 어떻게 하나 봐요. 여기서 계속 대기를 쳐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그리고 E를 먼저 찍습니다. 그 다음에 나오자마자 먹는 거예요. 이렇게 먹고 빠져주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아까 람머스 같은 경우도 이 블루를 먹고 topgank을 갔죠. 근데 이게 맥이 끊겨버리는 거예요. 만약에 warding이 안 돼 있었다 그러면은 이 캠프 다 털리고 람머스는 아무것도 못하고 다시 돌아가거나 뭔가 싸워보려고 해도 아무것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누 같은 경우도 이거 봐요. 원래 풀캠을 다 이렇게 5캠을 돌고 topgank을 보거나 했어야 됐는데 강제로 이렇게 bottom 쪽으로 가게 되니까 어차피 나는 위쪽에 있으니까 적정글이 어디 있는지 위치가 확실히 노출이 돼버리죠. 이렇게 우리 팀한테 적정글의 위치를 노출시켜주고 나도 카정을 침으로써 반반 가르기, 그 다음에 우리 반대쪽은 안전하고 여기서 라인 쭉쭉 밀면 되고 우리 팀은 그냥 좀 사려주면 되고 끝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들이 좀 주도적으로 있어야 된다라는 거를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용 같은 경우에도 한번 봐요. 용 같은 경우에도 그냥 레벨 5나 4때 먹어버려요. 그냥 이렇게 먹으면 되는 거예요. 몰래. 용 나오자마자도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을 조금 생각을 하시고 플레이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궁이 있을 때 어떻게 하나 봐요. 궁이 있을 때. 궁이 있을 때는 정글몹을 먹으러 가는 게 아니에요. 나는 뭔가 플레이를 만들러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도 갱을 가서, 이해되시죠? 그래서 지금 이제 볼리베어님께서 이제 생각해야 되는 거는, 아, 내가 궁이 있다. 궁이 있으니까 다이브를 쳐야겠다. 오케이, 다이브를 쳐야 되니까 뭐 반피인 곳 없나? 오케이, 피 없네. 다이브. 피 좀 있네? 얘는 안 되겠다. 피 없네? 바로 가야지. 시야 먹고 다이브. 이해되시죠? 만약에 다이브를 눈치채고 쭉 빼버리면 어차피 미니언 손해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 근처에서 정글몹만 먹어주더라도 요 정글 도나, 우리 정글 도나 여기 카정 치나 성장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런 주도적인 플레이가 좀 필요할 것 같다. 그래서 이 질문자님께서 이제 질문을 주셨어요. 롤 처음 시작한 9년 전 시즌 3부터 골드 플랫 구간을 한 번도 벗어난 적이 없어요. 연승하면서 티어를 쭉 올리다가도 플랫 4만 오면 죽쓰고, 그러다 보니 자신감도 낮아져서 솔로 랭크에 흥미를 잃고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그 이유가 계속해서 똑같은 그 티어에서만 통하는 동선을 쓰고 그 티어에서만 통하는 jungling만 하고 계셨기 때문이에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티어에서 빠져나오기가 힘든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죠. 아, 이런 식으로 몰래 카정, 몰래 인베 가서 블루 뺏어 먹고 적의 맥을 한번 끊어보자. 그리고 아, 용 바로 나왔네? 오케이, 볼리베어는 4렙, 3렙 때도 뭐 용을 먹을 수 있으니까 강타 들고 용 한번 빨리 먹어보자. 오케이, 전령 타임이네? 오케이, 바로 가서 전령을 몰래 먹어보자. 이런 플레이들이 좀 주도적으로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해되시죠? 그래, 마지막으로 설명드리면 윗진영이면 이렇게 달려서 여기 숨어 있다가 블루 한번 뺏어 먹어보고, 아니면 아랫진영이면 이렇게 달려서 위쪽으로 가서 여기 숨어 있다가 레드 한번 뺏어 먹어보고, 그러니까 그런 플레이들을 적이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탁 튀어나오게끔 그런 플레이를 하셔야 된다. 그리고 용 같은 경우, 오브젝트 같은 경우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6렙 찍었을 때 내가 궁이 있을 때는 다이브각, 오케이, 뭐 반피인 곳 없나? 반피인 곳 있으면 일단 한번 찔러보고 뭐 스펠이라도 뺀다거나 아니면 죽인다거나 그런 플레이들을 만드셔야, 그리고 그런 식으로 연습을 자꾸 하셔야 티어가 오를 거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진짜 조언을 드리고 싶은 게 한두 판 해보고 아, 씨가 안 되는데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좀 잘하는 분들, 제가 한 명 추천드리면 이 러브레터라는 분이 있거든요. 랭킹 4위. 이분도 이제 볼리베어를 하시는데 이런 분들, 잘하는 분들 거를 리플레이를 보면서 어떨 때 들어갈까, 어떤 때에 좀 확 들어가고 어떤 때에 빼고, 한타 때는 누구를 노리고, jungling을 하면서 갑자기 뭐 top을 간다, 왜 top을 갔을까, 그 적팀의 피를 본다거나, 그러니까 그런 플레이들을 좀 공부를 하시고 내 플레이에 적용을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티어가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뻔한 동선은 앞으로는 피해라. 이 조언을 정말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분께서는 조금 이제 그 티어대에서는 생각지도 못한 그런 동선을 한번 짜보시는 거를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